혹시 어릴 적 봄바람이 불면 동네 어귀나 뒷산 자락에서 쑥 캐던 추억 있으신가요? 쪼그려 앉아 풀속을 헤치다 보면 진한 향이 코끝을 찌르고 그날 저녁엔 어머니가 쑥국이나 쑥버무리를 해주셨죠. 그 향긋하고 따뜻한 맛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온 가족이 봄을 맞이하는 작은 축제였습니다. 예로부터 쑥은 단순한 나물이 아니었어요. 단군 신화 속 곰도 마늘과 쑥을 먹고 사람이 됐다는 얘기 다들 들어보셨죠? 그만큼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온 전통 약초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쑥을 몸을 덮이고 피를 맑게 하는 약초로 여겨 먹기도 하고 뜸을 뜨는 데도 쓰고 집안에 걸어놓기도 했습니다. 쑥의 건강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쑥이 건강에 좋은 이유는 단순히 옛날부터 먹어서가 아닙니다. 현대과학이 밝힌 쑥의 핵심 성분들 때문입니다. 치네올. 쑥 특유의 향을 내는 성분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혈액순환이 예전 같지 않죠? 손발이 자주 차고 조금만 움직여도 피로가 쉽게 오고 어깨나 무릎 관절이 시큰거릴 때가 많죠. 이럴 때 쑥 한 그릇이 제격입니다. 말초혈관을 확장시켜 피가 잘 돌게 하고 손발저림이나 냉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유칼립톨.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며 기관지 건강을 지켜줍니다. 환절기마다 기침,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됩니다. 베타카로틴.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특히 눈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비타민 A, B, C, 칼슘, 철분, 마그네슘, 칼륨. 시금치보다 철분이 세 배 많아 빈혈 예방에 좋고 뼈 건강에도 도움됩니다. 식이섬유. 장 운동을 촉진해 변비를 해소하고 장내 유익균을 늘립니다. 쑥이 주는 대표 효능 여섯 가지, 오십, 육십 대 건강 포인트. 일. 여성 건강의 친구. 오십, 육십 대 여성분들은 갱년기를 겪으면서 호르몬 변화로 몸이 차가워지고 생리불순이나 냉증, 골다공증 같은 문제가 나타나기 쉽습니다. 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진 식품이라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여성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냉증, 생리통, 생리불순 개선하고 폐경 이후에도 손발 차가움, 허리, 무릎 시림에 도움 줍니다. 이. 위장 건강. 나이 들수록 위장이 예전 같지 않죠. 소화가 더디거나 조금만 기름진 걸 먹어도 더부룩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해 소화불량, 복통 완화해요. 치네올 성분이 위를 편안하게 하여 위염, 설사에도 도움입니다. 삼. 빈혈 예방. 철분이 풍부해 혈액 생성을 촉진해 어지럼증, 두통, 만성피로 완화해요. 사. 간 건강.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이 간해독 작용을 촉진해요.
과음 후에 간 피로 회복에도 도움입니다. 오. 면역력 강화. 비타민씨, 항산화 성분이 감기를 예방하고 노화 속도 완화해요. 육. 혈관, 심장 건강. 콜레스테롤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질환을 예방해요. 쑥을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 쑥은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 제철인 봄에 먹으면 특히 향과 효능이 극대화됩니다. 쑥차. 말린 쑥을 덮어 차로 마시면 혈액순환 촉진, 위장 건강, 숙면까지 도와줍니다. 쑥국. 멸치 육수에 된장을 풀고 쑥과 두부를 넣어 끓입니다. 봄철 입맛 회복과 피로 해소에 최고죠. 쑥죽. 소화가 약한 분이나 회복기 환자에게 좋은 부드러운 한 그릇 식사입니다. 쑥버무리. 쌀가루와 쑥을 찜기에 찌면 별다른 양념 없이도 건강 간식 완성입니다. 쑥전. 부침가루와 섞어 노릇하게 부치면 향긋한 봄맛이 그대로. 쑥떡. 데친 쑥을 찹쌀가루에 넣어 쪄 만든 쫀득한 전통 간식. 향긋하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전통 간식. 쑥뜸. 말린 쑥으로 뜸을 뜨면 혈액순환과 통증 완화에 도움돼요. 쑥 섭취 시 주의사항. 과다 섭취 금지. 너무 많이 먹으면 알레르기, 설사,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임산부 주의. 자궁수축 작용이 있어 임신 중 과다 섭취는 위험합니다. 항응고제 복용자 주의. 비타민 K 함량이 높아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봄철 채취 시 어린이만 사용하고 벌레나 흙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적정 섭취량은 생쑥은 하루 오십에서 백 그램, 말린 쑥은 하루 오에서 십 그램이 적당합니다. 쑥차는 하루 한두 잔 정도면 충분하죠. 쑥, 이렇게 드시면 더 좋아요. 데쳐서 냉동 보관. 봄에 채취한 쑥을 데쳐서 냉동하면 일 년 내내 즐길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섭취. 쑥은 따뜻한 성질이 있으니 따뜻하게 먹을수록 효과가 커집니다. 제철에 먹기. 삼, 사월 봄쑥이 가장 부드럽고 영양이 풍부합니다. 다른 식재료와 함께 두부, 콩, 해산물과 같이 먹으면 단백질 보충과 영양 균형이 좋아집니다. 쑥은 우리 몸을 데워주고 혈액을 맑게 하며 위장과 간을 지키는 봄철 건강지킴이입니다. 특히 오십, 육십 대라면 간 건강, 혈액순환 개선, 면역력 강화에 탁월하니 봄이 오면 꼭 챙겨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어떤 건강식품이 궁금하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은 애호박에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